안녕.
와우.
와.
아, 이게 얼마만이야. 오, 진짜 많이 오랜만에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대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셋! 안녕하십니까.
오!
와, 여러분 다 받으셨어요?
네.
가장 맛있는 떡과 치킨, 해바라기까지.
네.
와,
해바라기 누구 아이디어야?
저희 아이디어죠.
해바라기가 의미가 되게 좋잖아요, 또.
의미 들으셨어요?
아니요, 말해주세요.
아, 또 의미 누가 말해줄래요?
어, 일단은 해바라기가 꽃이 피면은 이게 나이가 들 때까지 한 곳만 바라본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뭔가
네, 여러분들만을 바라보겠다는 저희의
아, 그래서 좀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 떡도 뭔가 너무 오랜만에 만나는 거기도 하고 특별히 이 주년 때 또 컴백을 하게 돼가지고 너무 기쁜 마음에 또 준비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자리 지켜주셔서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오늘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여러분!
우와!
우리도!
잘 지냈어요? 다들 어떻게 지냈어요?
보고 싶었어요. 너무 보고 싶어요.
아, 근데 진짜 저희도 너무 보고 싶었어요.
어.
너무 보고 싶었고 이게 뭔가 마음 같지 않은 일들이 너무 많이 있었어가지고 답답함이 커졌었는데 그래도 또 언더커버를 준비하면서 그거를 조금 많이 달랬던 것 같아요, 저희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이 무대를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진짜 열심히 준비했어요.
완전.
찢었어요? 찢었어요? 몇 프로 찢었어요?
백 퍼센트. 팬들이 에이스 멋있다고 다들 난리였어. 거기 주변 사람들이 막 멋있다고 막 난리였어.
오.
네, 응원 소리요.
들었습니다.
엄청 열심히 했는데.
근데 여기서 스무 명밖에 못 들어온 거 아니에요?
여섯.
다음 주에는 꼭 해가지고 다 같이. 약속은 못하고요. 저한테 힘이 없어요. 힘이 없습니다. 저는.
맞아, 하지 마.
오늘 매니저님이 약속하셨어요. 다음 주에는 풀 사녹하기로.
아.
아, 나 이거 우리 우리 파트 이 절 잘려가지고.
아. 와, 보여줘! 보여줘!
오케이. 이 절 A부터 합시다. 아, 바닥 뒤지는 마시고 그냥.
보여주세요, 지금.
보여줘! 오.
네.
Only you and
라자나 레베.
오케이, 텐션 높아 뜨겁게 타올라 느낌 so high 불꽃같이
밤밤 밤밤!
Competition.
밤밤 밤밤! 오!
대박.
이게 오늘 좀 아쉽지만 여러분 다음 주에 저희가 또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만 방송하는 거 아닙니다. 알고 있죠?
아 맞다. 자 여러분. 아 뭐야? 네? 아, 네. 다름이 아니고 저희가 컴백을 했잖아요.
네.
사실 여러분들 되게 이제 오래 기다리셨던 것 같은데 어 사실 기다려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앞으로 좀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못 해드렸던 만큼 많이 좀 보여드리려고요 이제. 그러니까 네, 어디 가지 마시고.
네.
네, 어디 가기만 해요 그냥.
네.
네, 바로 잡아갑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많이 기대 많이 해주시고 방송이나 뭐 이런 거 있으면 많이 많이 관심 가지고 지켜주세요.
네.
뭐 또 뭐 할 말 없습니다. 다들 뭐지?
한마디 해주세요.
그렇죠.
아 오늘 오늘 에이스 멋졌습니다. 트위터 너무 예쁘네요 오늘.
오.
오늘 응원 진짜 들렸어요. 다 인이어 끼고 있는데 다 들렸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 세게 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내일 가요?
네.
아, 벌써 가려고 하는 거야?
아 저희 가지 말까요?
스케줄이 있어요.
아...
초이스 이 주년 축하해요. 네, 진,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까지 잘 왔고요. 저희 앞으로 또 삼 주년까지 또 사 주년, 오 주년, 남 육 년, 육 년, 칠 년 진짜 오래오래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오늘 봐서 너무너무 반갑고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사실 국내 활동 시작한 거니까 여러분들 어디 가지 마시고 저희 옆에 계세요. 알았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손가락에 버리면 안 돼요.
손가락 집에 테이프 붙여놔야 돼요.
네, 테이프를 이렇게 벽에 붙여야 됩니다.
아 검사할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알아요? 핵, 핵 인싸 하트입니다.
아, 요거 알려줘.
하마트. 자, 여러분 이거보다 이쁜 거를 더 찾아서 팬카페 오시면 됩니다.
성훈아. 성훈아.
근데 오늘 언더커버 그래도 좀 음악 방송에서 보니까 어땠어요?
좋아요.
아, 진짜요?
자, 그럼 객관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케이콘이 멋있었다, 엠카가 멋있었다.
다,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내일이 멋있을까요? 오늘이 멋있을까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으면 저희는 항상 멋있으니까 네, 많이 응원해주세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정말로 여러분 이 주년 축하드리고 지금까지 에이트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네.
오래 못 있어서 근데 그 밥은 먹이셨어요, 다들?
아니에요.
먹었어요.
아니에요. 이거 떡 진짜 맛있어요.
어.
배부른 거 말고 맛있는 거 챙겨 드세요.
사줘 사줘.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일 등만 하면은 뭐 어떻게 해볼라.
치킨 치킨.
일 등 하면 치킨
일 등 하면 해볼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오늘 소고기.
네, 도훈이 형이 선인장 때 요맘때쯤에 그 이제 백숙 쏜다 그랬었는데 그것도 장소에 다 적어놓으세요.
백숙.
알았죠?
아이스크림 언제 사 아이스크림?
그러니까 또 모이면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저희는 뱉은 말은 다 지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너무 많아요?
자, 그럼 동훈, 자, 정리. 동훈이 형 백숙, 치킨.
아, 백숙은 끝난 거야.
잠시만요.
왜 백숙 하자.
간호. 병관이 이박 삼 일 라이브.
아.
아, 저는 할 수 있죠.
오.
요, 요번에 하는 거야?
이제 집에다 켜놓고 저는 이박 삼 일 다른 데 갔어요.
자, 근데 그 와중에 와우씨 왜 한마디도 말이 없어요?
네.
말 안 해도 잘생겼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말 좀 하세요. 그래도 한마디 해주세요. 오랜만에 팬분들 만나는데.
아, 여러분 이제 시작이니까 자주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귀여워. 지방도 와줘. 와줘, 지방 와줘.
지방. 가보고 싶어요.
대구와 대구.
대구 저번에 가지 않았어요?
대구 가죠.
가서
대구 안 갔어요.
여러분들이 좀 약간 홍보 많이 해주시면 저희 한번 갈 수 있어요.
네.
저희는 뭐 부르면 갑니다.
네.
거짓말.
회사에 연락해주시면 저희는 갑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주셔서 진짜.
오.
우리가 더 고마워.
자, 저희가 그래도 아쉬우니까 여러분들하고 하이터치를 할 거예요.
아니야. 어.
다들 빨리 손 스트레칭.
하이터치를 이렇게 해야 돼?
자, 어디부터 네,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성훈아.
더훈아, 더훈아, 여기야.
하나.
더훈아,
준이야. 준이야, 박준이. 김명환 사랑해.
더훈아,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김명환 사랑해.
더훈아,
왜 이렇게 좋아해?
더호아, 더호아, 더훈아, 더훈아, 여기요. 더훈아, 더훈아, 여기. <laughs> 누구예요?
여러분, 저희가 이제 가봐야 돼요.
아,
너무 아쉽지만은 저희는 내일 이제 또 뮤뱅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저도 가기 싫어요. 오늘 브이앱 해줘요. 오늘 어쨌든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앞으로 남은 국내 활동 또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이스였습니다. 셋! 감사합니다.
안녕. 더훈아, 더훈아, 더훈, 더훈아, 여기요. 더훈아, 더훈아, 여기. 준아, 안녕.
김명환 안녕. 사랑해.
안녕. 잘 가요.
사랑해.